공률이 어떻게?
한 글자씩, 한 글자씩, 한 글자씩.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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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장,
화이팅, 화이팅! 서브 연습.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아,
따닥이다, 따닥이.
나가라. 나이스! 해나를 바라보는.
고장난 남친.
아, 불안한 눈빛.
안방인가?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목표는 일이다, 목표는 일! 와우. 나이스, 백쌤! 웃음을 되찾은 응원단들. <laughs> 굿싸, 굿싸. 와우! 와, 굿싸! 아, 야, 야, 야! 끝내줘, 끝내줘.
이 대 이?
어?
사 대 오라고?
아, 이 대 이부터 시작을 하자고.
왜?
아. 아.
와, 나이스.
나이스! 따라가, 따라가.
버텨, 버텨.
올. 좋았어, 좋아.
아, 살짝 못
오! 그렇지. 나이스! 아이, 세나, 좋아. 야, 가자, 가자!
귀여워. 어씨, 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아, 하나만 했으면, 그지?
아, 아쉽다.
매치 게임으로 갈 수 있었는데.
이게 아마 내가 봤을 땐 두 경, 한 경기 더 남았어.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어, 그러니까, 아, 나이스.
그니까, 첫 게임이라서.
아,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가, 우리 자꾸.
아니, 잘했어.
이제 몸 풀린 것 같아.
다음 게임 이기겠다.
다음 게임 이긴 거죠?
어. 먹을 거다.
야.
먹을 거다.
왜냐면 나 이거 이기면 라켓 하나랑 운동화 하나 더 걸려있거든요.
응. 누가 가서 줘?
엄마.
오, 못 사겠는데.
우승. 아,
못 받겠는데. <laughs>
무리한 공약을 세워버려.
어, 야, 진짜 맛있어.
진짜?
어, 야, 먹어, 먹어.
빨리 언니 빨리 한 와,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먹어.
음. 아니, 하나 더 먹어. 야, 옷 조심해라.
진짜 통통하다.
야, 유튜브의 진심인. 아이.
아니 뭐 이거 그거 그립톡 같은 것도 없고.
<laughs>
집에 있는 삼각대 줄게요, 언니.
감사합니다. 음.
이길게. 다음 게임은.
좀 얘기야.
이겨야 돼.
못, 못 풀려가지고 다음은 이길 수 있어.
맞아.
다음은 잘할 수 있어.
기대로 해, 기대로. 우리 지르면서, 지르면서 해, 지르면서.
간다.
응?
잘 치고.
응?
쉬세요. 또 다음에. 지면 나한테 연락하지 마.
이기라고 운동화도 사줬거든요.
오.
근데 졌어.
오. 헐.
지면 연락하지 마.
헐.
지고 싶은 거 아니야?
어렵지 않지.
들어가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십육 강은 좀 시간 있는 거 아니야?
있지. 한 열한 시 반까지 갈라.
그러니까. 아니, 괜히 늦게 갔다가 불이익 당하지 말고 일찍 가요.
그치.
어.
단호박이다. 화이팅! 이제 응원단으로 움직이시죠?
아! 가시죠. 한타 한토테.
<laughs> 응원하러 가시죠?
십육 강 응원하러 가시죠. 시작했으려나?
거야.
나도 본선 진출하고 싶어.
아이고, 이길 것 같은데.
비 좀 줄었어?
어, 좀 들었어.
제비 나가면
내가 한번 말하고 올게.
누구한테?
나가봐, 나가봐. 오빠 나가봐요.
아니, 저기 말하고.
아니, 이게 첫 게임이라 압박이 너무 심해.
눈 깜짝하면 끝나 있어.
음, 진짜.
눈 깜짝하면 끝이야.
아니, 생각보다 놀고 있는 코트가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왜?
아니, 근데 소스 먹으러 오신 거예요?
예.
아, 근데 인터뷰하러 오신 거예요?
네. 패배를 박제하러 왔는데요.
영상 같고.
아 맞아요. 아니, 하나 더 가져가.
아, 맞아요.
가져가요. 그립이나 하나씩.
어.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빨리 지고 가서
차라리 그게 나아요.
아쉬운 남기지 마자.
아, 이번 하는 거 이겨요.
아, 그럼 우승까지 갈게.
응.
알았어. 만나자, 우리.
그리고 나도 순댓국 먹고 있어.
아니, 가자.
닭 먹을래? 순댓국 먹을래?
닭?
이북식 찜닭.
어?
찜닭?
진짜 맛있겠다.
근데 하얀 거야. 북한식 찜닭이야.
나, 어, 나 흰 찜닭.
아, 그, 닭 한 마리.
운남포 면옥.
어, 진남포.
아, 진남포.
아니, 원하는 결과를 제가 얻은 사람이 여기기 때문에.
아, 진짜 존나
어떡하냐, 이거.
너무 많이 온다.
바닥 고민한 거야?
어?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호, 호, 호.
우승!
오, 잘해.
잘한다.
가위바위보!
어이씨.
가위바위보. 근데 이거 솔직히 뒤돌아서 해야 돼.
가위바위보!
뭔지 알지?
어, 그래, 그래.
아, 뒤돌았다.
사람 보면은
알았어. 가위바위보!
어? 오, 뭐야.
오, 다 이긴다, 다 이긴다.
방금 이겼어.
개잘.
이겼어?
어, 방금.
배고파.
배고파. 간식 없어, 정이야.
미안해. 가라, 그냥 밥 먹으러 그냥 가. 그냥 가라.
뭐 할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아,
뭐야, 어떻게 저렇게 해?
이등이 이등.
아니, 그러니까 방금 돼, 되감기 같았어.
뭐야? 어떻게 저렇게? 뒤로 뒤로 또 하면서 재채기하면서 어떻게?
내가 소스 줬잖아.
아니 진짜 신기하다니까 이거 보여줘야 돼.
내가 그러고 소스 주는 거야.
어떻게 봤어? 뒤로 오면서.
귀가 잘 안 보인다.
여기 왜 와가지고 내가 지금 이 연습 진짜.
대회를 어떻게 하다 상황가하게 되셨습니까?
아, 진짜 저 이지훈 때문에 억지로 강제로 나왔고요.
<laughs> 주말 이 주를 어떻게 날리셨죠?
아, 정말 이 테니스장에서 거의 여덟 시간 날렸고요. 집에 가서 아무것도 못했고요. 네.
근데 이거 안 했으면 다른 계획이 있으셨습니까?
닥치세요. 아, 저 왜 그러는 거야?
아, 열심히 한다. 아따.
쳐줘야 되는 거야?
오빠 뭐 느끼는 게 없어요?
아, 왜 그러는 거야?
빤스까지 적겠어요, 아주. 아유. <laughs> 어깨 나갔는데, 쟤 지금 어깨 나갔어. 너무 세게 하지 마라. 서로 토닥토닥. My God. 와! 괜찮아, 이거 다치지 마.
여기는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스윙 끝까지! 스윙 끝까지! 스윙 끝까지!
그렇지.
아이고.
와! 아. 계속, 계속, 계속 공격. 오히려 좋아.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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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십육 강이었어.
아, 죄송해요.
괜찮아.
너무 실력 차이가 많이 났어.
어, 아, 너무 잘 가가지고.
아, 실력 차이 많이 났어.
어.
아쉬, 아쉬워하지 마.
아, 아쉽잖아.
진짜 자기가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는 사람의 표정이다.
누가?
방금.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Oh my God.
이거 한토테에서 하던 거죠.
거의 뭐 강습해 옆에서?
저 오빠 지금 찜닭 먹고 싶어가지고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아.
그래, 밥 빨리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와!
아, 나이스.
아, 아, 끝나네.
어, 끝났네.
아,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어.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아유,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 우리, 우리, 우리 한번 하자, 이거.
좋았다, 좋았다.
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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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온다는 게 재밌다, 진짜.
하나, 둘, 셋.
와, 한토테!
와, 무슨 예배 찍으러 온 것 같아.
갑자기 이거.
야, 우리. 우리 한국대 체육대회를 노리자.
갑시다, 일단.
<laughs>
맞아.
어.
우리는 우물 안 개구리다. <laughs>
개구리도 아니고 뭐, 뭐 벼룩이라고 해야 되나?
올챙이, 올챙이.
약간 뭐 진짜 아무도.
블랑크톤, 블랑크톤.
이끼다, 이끼.
야, 밥 먹으러 왔잖아.
네.
막걸리도 마시자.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마디 하셔야죠, 한마디.
아, 우리요. 우리 오랜만에 개구리 한토테 화이팅!
얘 우물안 이끼야.
술이 들어가니?
너무 아.
가자! 즐거웠다.
야, 들어가. 난 낮술이 제일 좋아.